다이어 오늘은 고질라여 삼 명이서 싸워 보겠습니다. 주가, 주가, 주가. 엄마. 하늘에서 정의가 빛발친다. 그럼 뭔데? 까꿍 아, 내가 제일 잘 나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아니 웹시터냐고 <laughs> <laughs> 엄마 손잡고 나를이갈때 너도 일로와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 아니 얘는 왜또 여기 있어? 저게 나보다 잘 싸우는 것 같은데 정신 사나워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